오늘은 밥도둑으로 소문난 태백 고추냉이 잎 장아찌를 소개할게요. 해발 900m 태백에서 자란 와사비 잎으로 만든 프리미엄 장아찌라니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나요? 30년 장인의 비법 레시피로 72시간 동안 저온 숙성해서 깊은 감칠맛을 냈다고 해요. 밥에 싸 먹거나 고기랑 같이 먹으면 진짜 꿀맛일 것 같아요. 태백 고랭지 와사비를 사용했고 30년 장인의 비법 레시피에 72시간 저온 숙성까지 거쳤다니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알싸하면서도 깊은 감칠맛이 특징이래요. 실제로 드셔본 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포장부터 고급스러워서 감탄했다는 이야기가 많아요. 맛은 정말 신세계라면서 와사비 특유의 알싸함이 입안 가득 퍼지는 게 밥도둑이 따로 없다고 하네요. 30년 장인의 레시피라 그런지 깊은 맛이 느껴진대요. 밥 반찬은 물론 술안주로도 딱 좋을 것 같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조금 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매운 거 좋아하는 분들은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 최애 반찬 등극 예약이라는 후기도 있네요. 와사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드셔보세요. 잎이 질기지 않고 부드러워서 먹기 편하고 간도 딱 맞아서 그냥 먹어도 맛있대요. 라면이랑 같이 먹으면 느끼함도 잡아주고 환상의 조합이라고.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퀄리티가 워낙 좋아서 아깝지 않다는 평이 많아요. 부모님도 맛있다고 칭찬하셔서 선물용으로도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와사비 러버라면 강력 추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태백 고랭지 와사비 잎 장아찌 30년 장인의 비법 레시피 공개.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